음, 샴푸 중인데 어? 린스가 없다? 다음날 아이 소풍인데 도시락 재료가 없다? 밤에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마실 물이 없다? 이럴 때 우리의 한 줄기 희망은 바로 새벽 배송이죠. 물류 왕국, 대한민국의 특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새벽 배송 서비스. 그런데 건설 현장에도 새벽 배송이 가능한 거 알고 계신가요? 심지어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 로봇이 직접 배송해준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떤 기술일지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저 멀리서 다가오는 저 물체는 바로 고래 로보틱스에서 개발한 건설용 에이엠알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작업자들이 없는 새벽 시간을 활용해 자율주행으로 작업자가 원하는 장소에 필요한 자재를 정확하게 배송한다고 합니다. 작업자가 출근하면 내가 작업할 곳에 자재가 이미 배송되어 있기 때문에 자재 운반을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공동주택의 야적장인 지하주차장에서 근로자가 로봇에게 자재를 상차해주면 이후부터는 로봇이 스스로 목적지까지의 경로를 판단해 세대 입구로 출발하게 되는데요. 로봇은 센서와 경로 계획 알고리즘을 활용해 주변의 장애물을 피하고 최적의 경로로 이동합니다. 세대 입구에 도착하게 되면 스스로 자재를 하차할 수 있으며 강마루, 타일 등 전체 마감 자재의 약 칠십 퍼센트의 종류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반된 정보는 공사 참여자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효율적인 공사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모든 사람이 현장을 비운 사이 마치 우렁각시처럼 필요한 자재를 착착 배달하는 로봇이라니 건설 현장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구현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포스코이앤씨의 사내 벤처팀 고래 로보틱스입니다. 포스코그룹은 사내 벤처 프로그램 포벤처스를 통해 직원의 우수기술, 아이디어의 사업화, 교육, 멘토링, 투자 유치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직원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그룹사의 미래 성장 사업 발굴을 위한 견인차 역할까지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그룹의 사내 벤처팀 고래 로보틱스는 건축 현장에서 근무하던 이동민 과장을 주축으로 유씨엘에이, 엠아이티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되어 국내 최대 정부 지원 프로그램인 딥테크 팁스, 초격차 천 플러스 합격에 이어 세계 최대 전자제품 박람회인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혁신상까지 수상했다고 해요. 이렇게 자랑스러운 사내벤처팀의 씨이오를 안 만나볼 수 없겠죠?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고래로보틱스 대표 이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포스코 이앤씨에 입사하고 나서 한 구 년을 현장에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저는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근로자의 고령화, 부족 문제를 실감했고 이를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로봇이 건설 산업과 융합된다면 큰 잠재력이 있다라고 보고 건설 현장에 최적화된 로봇을 만드는 스타트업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척박한 건설 환경에서 고중량인 자재를 운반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건설 현장은 통신의 강도가 약하고 지피에스 수신이 어려운 환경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이나 달 탐사선에서 차용하고 있는 보기 메커니즘을 저희 로봇에 적용을 해서 척박한 환경에서도 주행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하였습니다. 저희 로봇에는 on-device 에이아이가 적용되어 있어서 통신이 터지지 않는 건설 환경에서도 장애물을 손쉽게 피해 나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고래로보틱스는 강건한 로봇을 개발함으로써 건설 로봇의 상용화를 이끌어낼 스타트업이 될 것이고요. 또한 국내외 이백 개 현장을 수주함으로써 현장에 적용될 수 있는 실질적인 모델을 개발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건설 근로자의 안전을 실질적으로 높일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이앤씨와 고래로보틱스 모두 건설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리딩 기업으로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챗 지피티를 필두로 이제 우리 삶 전반에 녹아들어 있는 에이아이 기술. 포스코이앤씨에서는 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부동산 시장을 분석, 예측하기도 하고 균열관리, 안전관리 등 다양한 분야의 업무를 고도화, 효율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또 새로운 분야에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 보았는데요. 에이아이 문서 검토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건설업, 특히 플랜트를 건설하는 사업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발주처에서 요구하는 사업 조건, 기술 사항 등이 적힌 수천 장의 입찰 문서를 사람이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하는데요. 입찰 기한이 제한된 시간에 그 많은 양의 문서를 보다 보니 휴먼 에러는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개선하고자 떠올린 것이 바로 에이아이 기술. 거대 언어 모델, 즉 엘엘엠 기반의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는 입찰 문서 검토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냈습니다. 그 기능을 자세히 살펴보자면요. 먼저 시스템에 검토해야 할 입찰 문서를 입력해 잠시 학습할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난 뒤 입찰 요건 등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면 이렇게 바로 정확한 답변을 제공받게 됩니다. 이때 근거 조항과 함께 상세 내용도 확인할 수 있죠. 또한 필수적으로 파악해야 하는 입찰 조건을 알려주거나 과거에 이슈가 되었던 잠재 위험 조항을 검색해 보여주기도 합니다.
입찰 문서가 변경되었다면 이전 문서와 비교해 어떻게 바뀌었는지 편리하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입찰 체크! 에이아이 입찰 문서 검토 시스템은 앞으로도 사용자의 피드백을 반영해 지속적으로 성능을 높일 계획입니다. 그 발전을 기대해주세요. 오늘 팬씨뉴스도 재밌게 보셨죠? 공간을 향한 도전으로 세상의 가치를 더하는 우리 포스코이앤씨와 내일도 함께 해주세요. 팬씨네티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